안녕하세요, 수라언니입니다. 오늘은 광주에서 참치 맛집으로 유명한 첨단 미미참치에 가보겠습니다. 여기 말고도 상무지구 하지메가 또 참치로 유명하죠? 하지메는 다음에 제가 꼭 소개해드릴게요. 초밥과 숙성 참치 전문점인 미미참치. 미미, 근데 좀 낯익은 단어죠? 네, 맞습니다. 요리왕 비룡에서 자주 보셨던 그 미미랑 같은 단어예요. 위치는 광주 광산구 첨단에서 식당 많은 골목에 있고요. 주차장은 따로 없어서 골목에 아무데나 주차하시면 됩니다. 네이버 평점이 4.56이면 꽤 높은 편이죠. 메뉴는 식당 입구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참치부터 광어, 연어도 팔고 다양한 초밥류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모든 메뉴는 포장이 가능하다고 하니 집에서 즐기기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눈다랑어 참치 뱃살과 가마살, 황새치 뱃살로 구성된 참치 스페셜을 주문했습니다. 셰프님들이 손질해주는 모습을 바로 볼 수 있는 카운터석이 쭈루룩 있고요. 테이블석도 꽤 있는데 제가 이날 평일에 방문했는데도 벌써 모든 자리가 다 예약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오늘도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을 위해 포장했습니다. 김을 되게 낭낭하게 챙겨주셨네요. 이제 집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마스크 잊지 마시고요. 참치 1인분 포장했는데 간장이나 참기름, 단무지, 장국 등은 2세트씩 챙겨주셨어요. 짜잔! 참치 스페셜 1인분입니다. 눈다랑어 뱃살과 가마살, 그리고 황새치 뱃살로 구성되어 있어요. 부위별 명칭은 매번 설명 들어도 늘 까먹게 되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 뭔가 허전한 느낌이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짜잔! 투다리에서 김치우동 포장해왔어요. 뭔가 우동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같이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세상 신나게 소주부터 흔들어줄게요. 회오리 어디 갔니? 빈속에 한 잔. 참치에 빠져서는 안 되는 김도 준비할게요. 간장에 고추냉이 풀고 황새치 뱃살부터 먹어볼게요. 간장이랑 참기름 찍고 묵은지랑 무순 올려서 한 입. 보통 참치는 무한리필집이 많잖아요. 여기 미미참치는 1인분씩 판매하고 있고 매장에서 드셔도 리필은 따로 안 돼요. 근데 꼭 인원수에 맞게 주문해야 되는 건 아니고 1인분 양이 꽤 많아서 두 분이서 하나만 시키셔도 돼요. 가끔 이가 시릴 정도로 너무 차갑거나 땡땡 얼어서 잘 안 씹히는 참치 파는 곳도 있잖아요. 이 집은 해동을 정말 잘해주셔서 그냥 막 참치가 막 입안에서 녹아요. 입가심으로 김치우동도 먹어줄게요.
짜잔! 눈다랑어 뱃살이에요. 눈다랑어라는 게 눈이 커서 눈다랑어라고 하네요. 홀짜! 수라가 심심했나봐요. 눈다랑어 뱃살. 되게 부드러운데 말캉말캉하게 씹히는 느낌이 있어요. 푸딩 같은데 푸딩보다는 더 밀도 있고 중간중간에 저 마디가 느껴지거든요. 근데 씹다 보면 어느새 입안에서 사라지고 없더라고요. 다음은 눈다랑어 가마살이에요. 비주얼은 생선보다는 고기에 가깝죠? 씹을 때마다 살이 부서지는 게 느껴지고 뱃살처럼 중간에 저 마디가 씹혀요. 지방이 많지 않아서 깔끔하고 되게 담백한 맛이에요. 자, 수라언니 최애 픽 황새치 뱃살입니다. 기름기 잘잘 흐르는 거 보이시나요? 저 끝에 껍질 부분은 오돌뼈처럼 오독오독 씹히는데 살 부분은 지방층이 많아서 엄청 쫀득쫀득하고 부드럽게 살이 뭉개져요. 맛있는 안주엔 뭐다? 소주다!
아, 미안.
누가 옆에서 몰래 훔쳐먹었는지 어느새 소주 한 병이 끝나서 새로 가져왔어요. 회오리! 수라 졸린가?
네.
오늘도 소주 2병 도둑 맞은 광주 맛집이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광주 참치 맛집이지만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계셔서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해동 잘 되어 있고 이가 안 시려운 맛있는 참치집을 찾고 계신다면 미미참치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초밥도 맛있대요. 저는 1인분 포장해온 것도 양이 꽤 많아서 남겼어요. 아, 그리고 여기 단무지 맛집이에요. 참고로 요즘은 예약 안 하고는 가기 어려울 정도로 인기가 많으니 꼭 예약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안녕!